작게 작게 작게.
안녕하세요. 개왕중학교 일 학년 이 반 이현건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한번 해볼 게임은요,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재밌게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친구가 잘 안 들어오고 있네요. 빨리 들어오세요.
이형님
한번 이번 판 이겨보겠습니다. 음, 음. 음, 아. 이 게임은 이 대 이로도 가능하고 일 대 일로도 가능한 다인전 게임입니다.
아, 와이파이 있어야 되는데.
최대 네 명끼리 가능한 게임이고요. 남녀노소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친구가 들어왔네요. 한번 재밌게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아, 와이파이 터져야 되는데. 지금 안
처음부터 제 호그라이더 두 마리와 벌룬이 들어왔네요. 해골군대와 미니언과 인페르노 타워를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공격을 호그라이더와 고블린통, 머스킷병으로 한번 죽여보겠습니다.
아까
스파키로 한번 도끼맨을 죽여봤습니다. 역시 강력하네요. 빨리 빨리 이겼으면 좋겠네요. 좀 어렵네요. 친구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역시 스파키 강력합니다. 어, 벌룬이 들어왔네요. 어... 인페르노 타워를 막아봤습니다.
우리가 너무 좋은데? 야, 너무 좋잖아.
화살로 한번 고블린통을 깨고 해골군대를 죽여보겠습니다.
너무
아, 감전 마법사가 들어왔는데 호그라이더로 한번 타워를 깨보겠습니다. 아, fireball도 같이 날리려고 그랬는데 아, 벌룬이 들어오네요. Fireball 한 대 맞았어요. 스파키가 한 대를 맞아버렸네요. 금전 마법으로 쏴놨습니다. 오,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데요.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오, 저기 뭐야. 통나무가 들어왔네요. 기사로 한번 고블린 통걸 막아보겠습니다. 서든데스가 됐네요. 호그라이더로 한번 타워를 깨보겠습니다. 이거 잘하면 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백 퍼센트 이길 거예요. 스파키하고 한번 쏴보겠습니다. 벌룬이 들어오네요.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잘 막아보려고 했지만 호그라이더가 한 대 때려서 져버렸습니다. 역시 강력하네요.
계속 강력하다.
역시 저 팀은 정말 잘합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정확하게 봐줘.